고맙습니다. 이렇게 아유, 감사합니다. 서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어이, 서십시오. 아, 예, 오랜만입니다.
상모동 박예찬입니다. 예.
예, 모, 모로실 회장님입니다.
예. 아, 모르시네.
예, 발전협의회장님입니다.
아, 같이 아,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사실 상무동 계시는 분은 후보 의장님 키가 제일 작고, 나머지 다 크시는 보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우리 뭐, 자주 뵙던 분들이 많고, 우리 오랜만에 또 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도로시설계장 장창식입니다. 먼저 오늘 바쁘신 가운데에도 귀한 시간을 내어 참석하여 주신 상모 사옥동 발전협의회 이봉원님, 전 구미시의회 허복 의장님, 김상조 도의원님, 구미시의회 김춘남 기획행정위원장님, 한국철도시설공단 박춘환 차장님, 그리고 감리단 및 시공사 관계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행사 진행 순서는 공로패 및 감사패 수여, 기념 촬영, 시장님과 대화 시간을 갖는 순으로 간소하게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모 지하차도 준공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하신 분들의 노고에 대한 감사의 뜻을 지역 주민들을 대신하여 장세용 시장님께서 공로패 및 감사패를 수여하겠습니다. 호명하신 수상자께서는 보시면 되겠습니다. 협의회 이봉원 귀하께서는 평소 참 좋은 변화, 행복한 구미를 만들어 나가기 위하여 열과 성을 다하였을 뿐 아니라 우리 시의 오랜 숙원 사업인 경부선 상모 지하차도 건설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일 구미시장 장세용.
아, 감사합니다.
어, 부탁을 드려요.
좋다고.
아, 나중에 꽃상은 나중에 공로패 전 구미시의회 의장 서복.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장님.
네.
어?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공로패 경상북도의회 도의원 김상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다 된다고.
기다려, 기다려.
네. 반갑습니다.
다음은 감사패를 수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패 한국철도시설공단 차장 박승환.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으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성실과 신의로서 우리 시의 오랜 숙원 사업인 경부선 상모 지하차도를 안전하게 완료하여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일 구미시장 장세용.
감사합니다.
감사패 동양건설 대표이사 정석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 감사패 동명기술공단 종합건축사무소 한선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저는 상모동 출신이라 이렇게 충분히.
감사패 위본건설 윤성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들고요. 깨하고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하나, 둘. 표정 좀 밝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예, 의원님 한번 들어. 다 하나, 둘. 예, 하나, 둘. 하나, 둘. 예, 고맙습니다.
자, 김이야.
같이 잡으시죠. 예, 예.
들어가요.
예, 네. 카메라 보십시오.
형님 빨리 와요.
하나, 둘. 네. 하나, 둘. 네. 하나, 둘. 하나, 둘.
나왔다 막 의원님은
예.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몸을 조금 요리 돌리시면, 예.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예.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하나, 둘. 예. 하나, 둘.
시장보다 더
예. 둘. 네.
네. 정해진 시간 내에 그럼 뭐 내막에 대해서는 우리 우리 의원님들도 잘 아시고 세금 의원님도 잘 아시는 모양이에요.
예.
저는 들어오니까 막 한창 공사 중이었고 우리 이봉원 회장님이 국민신문고에 민원의에서 시작해서 예, 두 분 의장님하고 의원님하고
아, 아, 그렇습니까. 그럼 뭐 그동안 어지간히 그 민원이 많이 있었다는 거야.
민원만 저는 계속 받아.
민원이 그 많이 있었는데요. 그 우리 그때 당시에 우리 이상조 의원하고 저하고 예, 노력을 좀 했습니다만 그래도 좀 미흡한 부분이 많았었는데 저희 이동원 회장님께서 국민권익위원회에 또, 또 어, 건의를 하고 해가지고 이게 성사가 되고 오늘까지 왔습니다.
예, 예,
저는 이래 보니까 김상조 의원님하고 김춘남 의원님, 민고문 회장님 덕에 상을 받습니다.
예.
그 원래는 우리 또 김춘남 의원님 받으셔야 되는데 그것도 거꾸로 되는 거고.
예. <laughs>
아무튼 뭐 감사
전남은 받았지만 또 다른 한 통과예요.
예. 또 딴 데 해야 될 게 더 있습니까?
한 군데 더 있다 하네.
지금 동사무소 들어오는데 그게
아이고, 저기 돈이 이게 백칠십육억인가 그러니까 아, 적은 돈이 아니라서 사실은 쉽지, 판단이 쉽, 결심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시작할 때도 그랬습니다. 그 구미시하고 철도시설공단하고 예산관계 때문에 좀 많이 다툼이 있었어요.
음, 예, 뭐, 그 철도시설공단이 뭐 백억 가까운 돈을 이렇게 투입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아니 뭐 저 어쨌든 뭐 지방에서 하나 국가에서 하나 어쨌든 뭐 국민들 위해서 하는 거니까 사업이니까 단지 이제 뭐 이게 저 입체화 사업 자체가 제도적으로 이제 갖추어져 있지는 않거든요.
음, 야, 그렇습니다.
뭐 이제 국가하고 같이 그리고 어쨌든 위에서 아까 저 우리 얘기해 주신 국민권익위원회라든지 또 각 시 그 처음에 이제 사업 시작하기 전에 많이 애를 많이 써주신 걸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저도 이제 그때 이제 관여는 약간 실무를 맡고 있었고 그런데 그래서 또 지금까지 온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과장님도 많이 도와주시고 어쨌든 감사합니다.
음.
감사드립니다.
예, 하여튼 뭐 감사합니다. 이렇게 큰 돈을 내주는 데가 많지 않고 보통 보면 시비가 더 많고 뭐 어쨌든 간에 그런데 이렇게 더 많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앞으로 뭐 잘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시행해 주신 분들, 우리 사장님들 감사드리면서 동양건설, 또 이본건설 분들 감사드립니다. 또 한섬은 또 감리단장, 예, 아주 젊은 분, 저보다 키가 더 큰 분들.
예.
그래, 그, 저번에 왔다 갔다 했으니까 위에 다칠 일은 없을 거예요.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또 동에서도 또 직접 와주시고, 오랜만에 뵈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뭐 허박 의장님 뭐 이또,
그랬기 때문에 또 준공됐고 또 우리 또 뭐 시장님도 관심 없었으면 또 뭐 준공이 좀 늦어질 수도 있는데 또 우리 뭐 김춘남 의원님이나 김상규 의원도 뭐 예산 빨리 또 촉구했을 것 같고 그래가 뭐 또 위에 또 준공돼서 고맙다는 말씀을 또 드리고 우리 또
좋았습니다. 진짜 잘해놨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들어가고 제가 엘리베이터를
아,
아, 지금 돈 백칠십오억 들었구나. 그만큼 들어서 그렇게 할 수 있었구나 싶고. 사실 우리 주무 과장님이나 그 담당 계장님도 고생 많이 했습니다. 우리 김성수 도의원님하고 계속 민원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다 모여서 같이 공장에 하면서 계속 들어가면서 했거든요. 불과 일주일 전에도 과장님, 계장님 또 현장에 왔다가 또 민원 있는 거 보고 가고. 사실은 거기가 아파트가 있고 상가가 있다 보니까 잔잔한 민원들이 참 많았어요. 이 담당 부서에서 고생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고 또 시작하신 우리 이봉원 회장님이나 우리 박성태 회장님, 뭐 회장님 되게 애착이 많습니다. 상모동에. 그래서 거기에 대한 애착이 많아서 우리 후보 의장님이 어렵게 또 시작하셨는데 저는 마지막에 마무리하는데 이제 민원 해결하고, 그리고 나중에 시간 되시면 시장님 둘이 한번 지나가 보시면 진짜 잘해놨습니다.
예, 그래 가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사 년 동안.
예, 큰 거 할 때마다 보니까 과장님, 계장님, 담당자.